워드프레스 두 번째 블로그 애드센스 승인을 받았습니다. 첫 번째 블로그는 글 열일곱 개 정도에서 승인을 받았고 경제 블로그로 운영을 했어요. 이번 두 번째 거는 건강 관련된 주제로 운영을 했습니다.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재 티스토리 블로그도 건강 관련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애드센스 승인을 서른다섯 개째인데 아직 승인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. 네 번 정도 비승인을 받았고요. 두 가지 차이는 하나는 티스토리라는 거고 하나는 워드프레스라는 부분도 차이가 있고, 두 번째는 티스토리 같은 경우는 제가 에이아이 챗지피티로 글을 작성을 하고 복붙을 하고 있습니다. 단락별로 나누는 부분하고 글 약간의 수정 외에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그대로 붙여넣기를 하고 있어요. 다만 차이점은 메모장에 우선 붙여넣기를 하고 한글 문서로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티스토리에 옮겨 넣는 거죠. 처음에는 메모장에 붙여넣기 한 다음에 했는데 잡코드가 많이 생겨서 바로 한글 문서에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봤어요. 어, 근데 여기는 잡코드가 생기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어, 챗지피티로 생성한 문서를 한글 문서에 붙여넣기 하고 코드 세탁을 한 후에 바로 진행을 했습니다. 글 서른다섯 개가 넘어가는데 비승인된 상태입니다. 향후 지금 현재 오십 개까지 제가 글을 보고 있고요. 만약에 오십 개 글이 넘어가는데도 승인을 받지 못한다면 보류하겠습니다. 음, 돌아와서 워드프레스가 현재 열한 개의 글을 썼는데 승인을 받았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티스토리보다는 워드프레스가 승인받기 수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저도 동의를 합니다. 워드프레스 건강 블로그 같은 경우는 천오백 자 내외로 썼고 어, 퀄리티가 엄청 좋다고 하기도 좀 애매한 부분의 일반적인 글이었어요. 다만 좀 다른 거는 후기 글도 넣었고 사진도 제가 직접 촬영한 부분 위주로 영향을 줄여서 활용했습니다. 이 부분이 좀 더 긍정적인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글 퀄리티가 좋아졌다는 거죠. 자, 에이아이가 판단하기에는. 어쨌든 워드프레스 승인을 받는 것은 좋지만 워드프레스는 이제 승인 후가 문제예요. 인원 유입이 어려워요. 뭐 상위 노출되는 키워드를 알고 있거나 뭐 티스토리든 워드프레스든 블로그 지수, 도메인 점수가 제로인 상태에서도 상위 노출될 수밖에 없는 키워드를 알고 있는 분들은 바로 노출이 가능하겠죠. 유입도 끌어올릴 수 있고 그게 또 선순환 구조로 계속 이어지겠지만, 그렇지 않은 주제에, 즉 생소한 주제를 운영하거나 워드프레스도 처음으로 운영하거나 이런 분들, 구글 노출이 익숙지 않은 분들은 아무래도 꽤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뭐 네이버 블로그나 티스토리 어느 정도 운영해봤지만 경제 블로그라는 그 주제가 익숙지 않아서인 것 같아요. 또한 경쟁도도 훨씬 세고요. 단가가 아무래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경제 키워드는 센 편입니다. 이 부분 때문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을 봤을 때 제가 이제 그 유입수가 많이 나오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에 비해 건강 관련된 키워드는 지금 글수가 열한 개, 열두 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경제에 관련된 글보다 좀 더 노출이 잘 되고 있어요. 어, 이 부분 좀 더 지켜보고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관건은 역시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뭐 에스이오 요소나 backlink 등 다양한 부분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일단 키워드를 잘 찾아서 좋은 퀄리티로 글을 작성하는 것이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 중에서 나한테 익숙한 주제를 운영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고요. 좀 더 실력이 쌓인다면은 돈이 되는 키워드라고 하죠. 뭐 경제 키워드 포함해서 단가가 높은 키워드, 클릭당 단가가 높은 키워드를 공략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어느 정도 익숙한 중급자들 외에 초보 입문자들 입장에서도 시작을 할 때 어떤 주제가 어느 정도의 수익성도 되면서 노출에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지, 구글 노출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테스트 해보고 방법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